그렇습니다. 네, 지금 재밌는 채팅글이 올라온 게 차범근이 축구 보다가 답답해서 뛰는 느낌이라고. 맞습니다. 그만큼 고준 선수가 나와서 많은 분들이 이 경기 기다렸을 것 같은데요. 지금 바로 함께 만나보시죠. 자, 현재 디들이 진행이 된 것 같죠?
네, 맞습니다. 어느 선수의 성공으로 진행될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한영주 선수의 성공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굉장히 기대되는 이번 선수가 한영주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 첫 번째 세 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은둔 고수라고 하셔도 어쨌든 이런 경기는 또 처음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이런 방송 경기 또 퍼펙트 코리아 무대가 처음이기 때문에 그런 긴장감 빨리 떨쳐내면 본래 좋은 샷 그리고 좋은 이제 스탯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고준 선수 여기서 100점 로우 톤 기록했습니다.
20트리 싱글.
네, 100점 기록한 한영주 선수입니다. 조금 낮았고요.
네. 조금씩 트리플 존을 향해 올라갑니다.
네, 그래도 60점 기록한 고준 선수입니다.
네.
아직까지는 한영주 선수 성공 2점 가지고 있고요. 이번 턴 140점 이상의 빅 스코어가 나온다면 조금 더 유리하게 다음 턴에 어레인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20트리 하나 들어갔고요.
네, 그래도 20 트리플, 20 싱글, 5 싱글로 그래도 점수 많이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박수현 해설위원은 고준 선수와 붙어본 적 있으신가요?
고준 선수와는 지금 붙어본 적은 없습니다. 네, 한 번도 대회 때 만나본 적은 없습니다.
뭔가 이렇게 조상 같은 느낌이시잖아요. 그러니까 또 긴장이 될 것 같아서.
네, 그렇죠. 네, 굉장히 그 존재만으로도 압박감을 느낄 수 있는 것 같고, 또한 이제 한영주 선수도 저는 한영주 선수에 대한 이제 rating이나 아니면 실력을 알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한영주 선수와 붙게 되더라도 굉장히 긴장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두 분 다 만만치 않은 분들이시다라는 거죠.
한영주 선수 여기서 20 트리플 두 개로 어레인지 잘 들어갔습니다.
네.
그럼 고준 선수도 이번 턴에 어레인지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140점, 76점 조금 더 편한 어레인지 남겼고요. 한영주 선수는 148점, 18 트리플 2개 20더블도 있고요. 20 트리플에 16 트리플 그리고 20더블도 있습니다.
자, 과연 어느 루트를 선택할까요?
네, 20 루트 선택했었고요.
자.
68점, 68점, 20 트리플에 4더블 try 가도 되고요. 이제 굳이 무리해서 이제 18을 던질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네, 20 선택했었고요.
네, 다음 턴.
이러면 고준 선수 76점, 20 트리플에 8더블 있습니다.
자, 시원하게 꽂힙니다.
자, 4더블 남았습니다.
자, 4더블.
살짝 빠졌습니다.
네.
그러면 한영주 선수 찬스입니다. 최소 마무리할 수 있는 두 발 있습니다.
찬스입니다, 진짜.
자, 과연 20더블 선택할지 16더블 선택할지.
자, 16더블로 갑니다.
16더블 선택했습니다.
정말 긴장되네요.
네, 이거 두 발 있습니다. 16더블. 깔끔합니다.
와, 저는 순간 저 다트판만 보고 살짝 위로 빠진 줄 알았어요.
네, 살짝 위로 빠진 줄 알았지만 16더블 끝부분에 들어가면서 깔끔하게 마무리해낸 한영주 선수입니다.
네. 네. 그러면은 첫 판에 한영주 선수가 자신의 그 성공 그대로 지켜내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두 번째 크리켓 고준 선수의 성공으로 시작되겠습니다.
고준 선수는 진짜 시원시원하게 꽂히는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리네요.
네, 맞습니다. 중계하는 이 공간까지 다트가 꽂히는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네.
20 영역 오픈하지 못했고요. 이렇게 되면 한영주 선수 20 영역 가져가면 조금 더 유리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네. 와, 오픈하고 점수까지.
세븐 하면서 80점 가져간 한영주 선수입니다. 하지만 22 투마크가 돼 있기 때문에 19 영역 트리플 들어간다면 빨리 지워낼 수 있습니다.
네. 자, 19 영역 들어갔고요.
마지막 발은 지우지 않고 19 트리플로 점수 따라가려고 했지만 살짝 옆쪽으로 빠져서 19점 기록했습니다.
네. 자, 그럼 여기서 한영주 선수가 어떤 전략을 가져갈지.
19를 그냥 바로 지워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바로 지웠고요.
지었습니다.
네, 점수 더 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여기서 점수 80점까지 한 번 더 챙겨갔습니다.
네, 점수와 영역 두 마리 토끼를 잡았네요.
네, 맞습니다. 20 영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마음 편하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18 건너뛰고 17 영역을 먼저 노립니다.
네, 맞습니다. 방금 전 턴에 19를 던졌기 때문에 같은 높이에 있는 17 영역으로 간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바로 17 지웠고요.
지웠고요.
점수 안정적으로 갑니다. 네, 마지막 발 살짝 빠졌지만 그래도 한 발로 지어내고 20점 가져갔습니다.
아. 와, 18.
18 오픈.
아, 밑으로 살짝 빠졌고요.
네, 마지막 발은 20 영역 지어냈습니다.
네.
되면 16 영역 오픈하면 바로 18 지우러 가겠죠.
네. 자, 오픈했고요.
오픈했고요.
18 지우러 갑니다. 아, 살짝 빠졌고요.
네, 싱글 들어가면서 고준 선수 점수 더 따라갈 수 있는 찬스 한 턴 있습니다.
아. 네. 좋고요. 오. 한 번만 더 들어가면 아.
살짝 빠졌지만 그래도 18 트리플 2개로 점수 많이 따라갔습니다.
네.
그러면 한영주 선수가 18 지워내고 16 점수 최대한 가져가야지 그 다음 턴 고준 선수가 15로 9마크 했을 때도 좀 유리하게 갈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네, 두 발 써서 지원했고요.
네, 16 트리플 들어가면서 점수 확실하게 가져왔습니다.
네.
15 영역 오픈. 네, 여기서 15 싱글 들어가면서 15점 가져갔고요. 한영주 선수는 세 발을 써서라도 15 지워내겠죠.
네, 지금 약 50점 차 나고 있습니다.
한 발로 지웠어요.
지웠고요.
디블.
디블.
여기서 디블 S불로 두 번째 크리켓 브레이크를 해냅니다.
와. 와. 와, 한영주 선수가 그럼 지금 어느새 두 경기 다 가져갔어요?
네, 맞습니다. 이제 한영주 선수가 이번 첫 방송 경기지만 굉장히 본인만의 템포를 가져가고 있고요.
네.
또 중요한 것은 이제 경기 운영을 하는 특성이 딱 뚜렷한 것 같습니다. 지우고 점수, 지우고 점수.
지우고 점수.
네, 점수 차를 여유롭게 벌려내려고 하는 그런 특성의 크리켓 운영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은둔고수다라고 불렸는지 알 것 같네요.
네, 굉장히 샷도 시원시원하고요.
네.
굉장히 스탯도 굉장히 좋은 스탯 보여주고 있습니다. 살짝 위에 가렸고요. 마지막 발은 20 트리플 5 마크로 시작하는 한영주 선수입니다.
와. 보통 저렇게 가려 있을 때 세 번째 발이 트리플 존에 딱 들어가기 쉽지 않거든요.
네, 굉장히 옆쪽으로 빠져서 던져야 되기 때문에 좀 까다로운데 한영주 선수는 성공시키면서 5 마크 기록했습니다.
네. 네. 고준 선수도 5 마크.
네, 한영주 선수 20을 좀 더 갈지 아니면 바로 첫 발부터 지우러 갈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점수 20 트리플.
자, 한 발은 지우러, 여의치 않았습니다.
마지막 발 살짝 빠졌지만 역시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한영주 선수 굉장히 안정적인 크리켓 운영, 점수를 가져가는 운영 하려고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고준 선수도 점수로 일단은 채우려고 합니다.
네, 4마크 기록하면서 두 선수 점수차 얼마 나지 않습니다.
네. 언제든지 역전될 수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여기서 9마크 한 번이면 점수를 벌릴 수도, 아니면 9마크 한 번이면 역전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
네, 첫 번째, 두 번째 발이 트리플이 들어가지 않게 했기 때문에 마지막 발도 공격적으로 지우러 가지 않고요. 점수 노리는 한영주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
네. 자, 19트리로 점수 바짝 쫓아갑니다.
스코어 오버됐고요.
역전됐고요.
마지막 발은 공격적으로 try 하지 않고 19 트리플 두 발이 감 좋게 들어갔기 때문에 따라서 바로 마지막 발도 19 트리플 try한 것 같습니다.
와. 네. 자, 두 선수가 이제 좀 잘 서로의 기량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두 선수 굉장히 좋은 기량, 좋은 스텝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막상 막하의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발도 안정적으로 점수를 가네요. 어느 선수가 먼저 컷을 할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네, 19 5 마크하면서 다시 점수 역전해내는 고준 선수입니다.
네. 지금 다른 영역은 건들지 않고 계속 점수 싸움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누가 먼저 실수를 하는가.
네, 맞습니다. 이제 마지막 발로 try를 했을 경우 안 들어갔을 때 이제 점수 역전 그리고 게임의 승패가 뒤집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합니다.
네. 네. 와, 이번에 가나요? 아, 갔지만 한 발에 지우진 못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두 발 20 트리플 들어가면서 점수 확실하게 가져가자 지우려고 했던 한영주 선수입니다.
와우.
살짝 빠졌습니다.
아. 이번에 조금 점수차가 요게 하나의 터닝 포인트가 될지.
네, 맞습니다. 한영주 선수 이 전 라운드 20 트리플 두 개를 넣었기 때문에 점수 여유 있죠.
네.
한 발로 지웠고요.
지웠고요.
네, 역시 안정적으로 점수 갑니다. 여기서 24마크 80점까지 가져갔습니다.
아. 확 벌려놨습니다, 지금. 자, 17.
17 영역 갑니다. 살짝 마지막 발이 옆쪽으로 빠졌습니다.
네.
한영주 선수 역시 이번에도 첫 발 17 트리플 try 하겠죠.
자, 17로 향합니다. 아, 지웠고요.
바로 점수 가나요? 네, 안정적으로 갑니다.
네.
네, 17 지워내고 두 발 20 싱글 들어가면서 점수 차이 어느새 140점 가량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18 영역으로.
18, 5 마크 36점 가져갔습니다.
네. 이제 또 18을 지우러 가겠죠?
한영주 선수. 네, 맞습니다. 계속 반복되듯이 첫 발 지우러 가고 지웠다면 두 발은 다시 점수 가고 이런 식의 안정적인 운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웠고요. 점수로 갑니다.
아, 여기서 9 마크 나옵니다.
와, 이렇게 되나요?
아, 이렇게 되면 한 번에 120점 가져갔기 때문에 점수 차이가 많이 벌어졌습니다.
아, 네. 지금 230점이나요?
하지만 16 오픈하면서 16점 가져갔지만 한영주 선수 이번 턴 16 지운다면 바로 15 가겠죠. 마지막 발은 bull을 봤었던 한영주 선수입니다.
아하, 네.
네, 15 4마크 기록했습니다. 한영주 선수 바로 15 지우러 가겠죠.
네.
아, 여기서 마지막 발 15 트리플로 지워냈고요.
자,
점수 대략 200점 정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네. 자, S불.
네, 그래도 마지막 발 Dbull 들어가면서 bull 영역 가져갔고요. 한영주 선수 bull 3마크면 4강 세 번째 진출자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S불. 자.
아, 여기서 해트트릭 하면서 한영주 선수가 승을 가져갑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마지막에 이제 스탯이 5.0 나오셨네요.
굉장히.